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합방을 할 겁니다. 이 구운 베이컨님, 구독자를 약 680명 정도 보유하고 계신 이 구운 베이컨님과 합방을 할 거고, 1대1 대결을 할 건데 뭐 3판 2선승으로 할 거예요. 제가 질 것 같죠? 뭐 그냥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모드로 할까요? 구운 베이컨님 어떤 걸로? 아무거나? 네, 스쿼드로 할게. 1대1 이기기 가지고 바로 들어가 보시죠. 네, 테스트 했고요. 떨리는데 제가 뭘 해야 될까요, 이거? 그린팀이 좋구나. 바로 러시 올 수도 있겠네. 일단은 좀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하긴 한데 바로 오시구나, 이분. 저희 매서운 구운 베이컨이 매서운 많이 먹어서 스타일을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에메랄드는 제가 먹어야 되겠죠. 늦이기 때문에 일단 구운 베이컨 키는 보시고요. 일단은 벌써 오시네. 벌써 중앙에서 잠깐만. 잠깐만. 망했다. 잠깐만. 바로 러시로 오시네. 어디 가시? 일단 어디 갔고, 일단 템 차이를 눌러. 일단 에메랄드 먹어야 되는데. 저분 들리네. 이거 들어갈게요. 나 왜 두 명이냐? 이거 이걸로 망했어. 저기 있다. 진짜 잘한다. 나 이거 초반 러시 오시는 거니까 얘 사이 알았어. 오케이,
오케이, 초반 러시. 러시 오시는 거 알았고, 근데 어디 가셨나요, 이분?
여기다. 아, 이분도 이지. 한번 더 해볼게요. 진짜 이번에도 제가 실력 차이로 한번 꼭 해볼게요. 오케이, 초반 러시로 오니까 바로 빨리 방어하겠다. 빨리 방어할게요, 일단은. 아, 노랑팀? 와, 옐로우, 오케이.
아, 오케이. 일단 이거 빠르게 방어해야겠다. 일단 내가 먼저 러쉬를 가볼까? 아, 안 오시는구나. 오케이. 오케이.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가지고. 오케이.
그러면 침대 부셔볼까? 내가? 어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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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시는 것 같거든? 아, 안 오시고, 일단은 저도 빨리 다이아 먹어야 되는데. 다이아, 다이아, 다이아. 에메랄드, 에메랄드. 이거 하면 또 침대 부셔지고 박살날 것 같은데. 와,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침대를 두 개 두 개 놔두고 일단 저도 중앙 진출할게요. 빠르게 중앙. 오케이. 아, 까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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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철, 철, 철. 누구보다 빠르게 철 세트를 만들어야겠다. 안 오시고, 안 오시고. 다이아는 일단 제가 다 먹어야 되는데. 철거 맞추고. 오케이, 중앙 바로 갈게요. 아이, 잠깐만, 잘못 썼어. 잘못 썼어. 다시, 다시. 오케이, 저분은 아직 1tier 아닌 것 같거든요? 구운 베이컨이 한 번이라도 이겨보자. 아, 오케이. 어? 아! 부셨어. 늦었다. 와. 잠깐만. 살려주세요. 왜 다 저분, 왜 구운 베이컨이 왜 다 프리즈고 계세요? 내가 아니어도 저거 무섭다. 오케이, 뭔가 나 이거 철세트 했으니까 이거는 빨리 이거 풍선 사야 되는데. 무슨, 떨어지셨다. 왜 떨어지셨지? 지금이다. 지금이다. 기회다, 기회다. 오케이.
넬룸. 자, 돌아가면 돼. 돌아가면 되거든. 돌아가면 되거든. 돌아가면 되거든. 오케이. 빨리 풍선 사야 돼, 이거 풍선. 한번 부셔보자, 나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부셨고. 넬룸. 한 판 이겨보자. 저기 계신다, 저기 계신다. 아, 지금. 인챈트 불 띄워, 화염 띄워야 되겠는데? 어떡하네. 아, 진짜. 아, 진짜. 왜 이런 것만 나오냐고, 난. 아니, 다이아 못 맞춰야 된다. 아, 다이아 맞추면 큰일 나는데. 아, 다이아 맞출 것 같다. 아, 안 되는데. 다이아 맞출 것 같아요. 살려주세요. 다이아가 멈춰. 다이아 몬드 가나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계신다. 이쪽 거는 뺏어 먹을게요. 넬룸? 넬룸 뺏어 먹고.
한 번만 이겨보자, 이분. 우와, 우와, 우와. 오케이. 안 왔고, 안 오셨고. 일단 방어력 올리고, 야, 지금 나 빡게임 중이라서 소리가 없는데. 와, 오지 마세요. 야! 야! 아, 졌다.
이만 바이. 자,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